음악 주세요.
주세요.
와, 정말 이야! 제가 이 성수동에 있는 이 부티크관을 이렇게 대여하게 됐는데요. 제가 준비했던 프로젝트를 오늘 이렇게 선보이는 날인데 형준이 어디 간 거예요, 형준이? 분명히 오기로 했거든요.
광희님이 저번 주에 또 통화를 한번 하셨잖아요.
그분 그냥 전화만 했을 뿐이에요. 여신님! 아니, 다름이 아니라 제가 조금 여신님의 도움이 좀 필요해가지고요.
근데 그분이 이미 오셔서 기다리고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여신님인데. 여신님! 여신님!
흘려가던 내 목소리 널 입술어.
야, 완전!
또 여름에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권은비입니다.
야!
근데 어떻게 또 팀 광희를 하시게 되신 거예요?
임원 시켜준다 해서 갔는데 갑자기 면접 보라 그러고 팀원을 꾸리라고 하고 갑자기 요리하라 그래갖고 몇 주 동안 정말 죽을 맛이에요.
그래서 약간 좀 눈밑이 좀 캥해지신 거구나.
완전 아, 진짜 피곤해서 나 울셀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네.
풀무원은 또 은비 씨가 또 먼저 하신 적이 있다고?
아, 풀무원 컨텐츠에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두유면이라던가 이슬만두도 먼저 먹고 은비 더 예뻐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저희가 워터밤으로 식단 관리하는 컨텐츠 때문에 메밀 김밥을 해 먹었어요.
예. 예. 응. 응? <laughs>
저희 팬분들께 이거 진짜 먹어봐라, 너무 맛있다 하면서 찐 애정템을 좀 소개한 적이 있는데 선배님보다는 사실 좀 원래 선배였죠.
예. 두유면을 MZ분들께 조금 알려보고자 하는 게 저의 이제 그 미션이거든요.
네.
메뉴를 만들어봤는데 두유면으로 한번 식사해볼래요?
네, 네. 좋아요.
예.
어떤 메뉴 만드셨어요?
바로 MZ들이 좋아하는 김치말이국수, 김말국.
아, 일단 먼저 국물부터 먹어.
예. 미리 드시고 있었구나, 이 지구식단을. 왜냐면 굵지가 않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아, 또 많이 드시지 마세요. 이따 또 드실 거니까.
아, 네. 그냥 한 입만 더 먹을게요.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좋아하는구나. 찐팬이구나.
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로? 많은 분들이 또 드셔보실 수 있게끔 시식회를 조금 준비해봤는데.
시식평가단으로 대단한 분들을 모셨다고 들었습니다.
아, 이미 알고 계셨구나.
그럼요. 근데 오늘 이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선배님은 어떻게 되고 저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제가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상무님이 되는 거예요? 이사님 되는 거예요?
상무이사 전무까지는 좀 많이.
아, 왜? 너무, 너무 어려 보여서 그래, 내가. 그러면 은비님 어떤 거 하고 싶은데요?
저는 부사장.
아!
아슬아슬 광팀장.
자, 은비 씨 이제 들어가야 돼요.
좀 떨리는데요?
60분 정도 와 계신다고 하니까.
엄청 많이, 엄청 많이 와 계시네요.
예, 어떡해요?
어떻게 알려볼 수 있을까? 그 부분이 저희가 굉장히 고민입니다.
제가 준비한 김치말이국수. 국물이 땡길 때가 있거든. 어떨 때 국물이 땡길 때가 있거든. 둘, 셋, 볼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광희입니다. 안녕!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계속해서 팀 광희와 함께 해주실 특별한 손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권은비입니다. 안녕하세요, 권은비입니다. 많은 또 야구 팬분들이 오늘 많이 와주셨는데 오늘 또 이렇게 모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네. MZ 사이에서 야구가 인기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많죠.
예, 야구장에서도 야구만 보는 게 아니라 요즘 야구 푸드라고 해서 야구와 함께 할 수 있는 맛있는 음식을 즐기시잖아요.
네.
그래서 먹는 문화에도 진심인 야구 팬분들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아니 근데 오늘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어떤 음식 먹는지 알고 오신 건지 궁금합니다.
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평가받을 음식은 바로바로 김치말이 국수입니다. 그 야구장에서 김치말이 국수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자, 혹시 풀무원 지구식단 아시는 분 있으세요? 야, 봐봐. 아까 함성 소리 들어봐. 그러니까 더 많이 알려야 된다는 거야. 풀무원 지구식단은요. 다시 할게요. 이래서 녹화 방송만 하는데 제가 다시 할게요. 풀무원 지구식단은 일상 식단 그대로 맛있게 먹으면서 건강한 식습관을 지속할 수 있게 도와주는 풀무원의 식물성 지향 브랜드인데요. 올해 주력 제품이 두유면이에요.
두유면은 진짜 두유로 만든 면인데 면을 삶지 않아도 돼가지고 요리하기 굉장히 간편하고요. 음식 잘 나 못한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먹을 수 있고 쉽게 만들 수 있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두유면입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 두유면을 MZ 친구들에게 어필하기 위해서 친숙한 메뉴인 김치말이국수를 두유면으로 한번 만들어봤는데요. 김치말이국수의 맛을 평가받기 위해 야구팬 여러분들을 시식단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김치말이국수 만드는 영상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오, 진짜 만드셨어요.
여기 두유면. 예.
맛있겠다.
리액션 고마워요.
맛있겠다.
간단하.
무엇보다 삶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신진수만 버리고 나서. 이야, 진짜 대박. 방금 어떻게 하셨다고? 하나, 둘, 셋. 예. 이분들께 김치말이국수 요 키트 2팩씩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팀전 게임입니다.
네.
두산 키움이 한 팀이고요. 기아, 롯데, LG가 한 팀입니다. 삼성, SSG, KT 팀이 한 팀이고 한화, NC가 한 팀입니다, 여러분.
일단 첫 번째 대결은 우리 팀 자랑 대회인데요. 각 한 명씩 마이크를 전달받으면서 3초 안에 무조건 자랑을 하면 됩니다.
두산 키움부터 가볼까요?
좋습니다.
준비 시작!
김치말이 국수를 유행시킨 먹산 구단입니다.
망고미 보유 구단입니다.
KBO 원년 우승팀입니다.
선수 수출을 잘합니다.
한국 시리즈 7년 연속 진출입니다.
홈구장이 잠실입니다.
10년 동안 승률이 가장 높아요.
KBO에서 이제 최다 득점.
키움은 김혜성 보유 구단입니다.
도미라 우치 없습니다.
MLB 가장 많이 보낸 구단입니다.
춘배 콜라보 유니폼 있습니다.
아이고,
아! 마지막에 와서.
자, 계속해서 이제 기아, 롯데, LG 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응원 문화 원탑이다.
고난이 많은 팀이다.
역경이 많은 팀입니다.
타격 7관왕 선수가 있는 팀입니다.
12연패를 했지만 4위인 팀입니다.
김도영 보유 구단입니다.
기아는 감독이 잘생겼습니다.
프로미 콜라보 구단입니다.
최다 우승팀입니다.
유니폼이 독보적으로 예쁩니다. 한국 시리즈 무패입니다. 가을 야구가 힘들어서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걸이가 귀엽습니다.
현재 1위인 구단입니다.
지금도 이기고 있습니다.
예! 한화 NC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 시작!
몬스타월이 있습니다.
10연승 이상한 투수가 3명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팬들이 있습니다.
20세기 마지막 우승 구단입니다.
최다 매진 팀입니다.
화장실이 깨끗하고 시원합니다. 신구장 오래 지었습니다.
한화 치어리더가 굉장히 예쁩니다.
폰세 보유 구단입니다.
은비님이 시구하러 올 팀입니다.
예!
복층 불펜 있습니다.
돈이 많습니다.
수영장이 있습니다. 성심당이 가깝습니다.
오늘 NC 대표가 접니다.
다들 이렇게 재치가 있어 이렇게.
네.
다음 삼성 SSG KT 팀입니다. 준비 시작!
투수 감독이라 투수 맛집입니다.
버터 페스티벌이 유명합니다.
랜더스 아기상어 콜라보 귀엽습니다.
와이어 to wire 한 구단입니다.
최정 보유 구단입니다.
팀 최다 홈런 신기록 갖고 있습니다.
크림새우 파는 구단입니다.
김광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벤트가 많은 구단이다.
불꽃놀이 해주는 구장입니다.
전 세계에서 경합판이 제일 큽니다. 리그 최고 마무리 보유 구단입니다.
삼성은 여름에 강합니다.
삼성 왕조 명문 구단입니다.
현재 팀 홈런 1위입니다.
야!
두산 키움 네 분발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팀 세 팀은 2점씩 가져가게 됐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야구장에서 응원가 많이 부르잖아요. 응원가 퀴즈입니다. 앞부분을 짧게 들려드릴 텐데 어느 구단의 누구 응원가인지 맞춰주시면 되고요. 잘 들어주세요.
귀 열어, 귀 열어.
음악 주세요.
주세요.
자, NC.
와, 정답!
예!
Underwater.
예! 와!
Wow.
노래 너무 좋아. 이거 어떻게 모를 수 있어, 사실은.
보너스 게임이잖아요.
예.
2점 드리겠습니다.
야! 자, 이제 본 게임 들어가도록 할게요. 음악 주세요.
벨로키! 벨로키!
자!
기아 김도영.
정답입니다.
야! 자, 같이 춤! 춤 한번, 춤 한번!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귀여워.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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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했어요. 야. 너무 사랑스럽다.
바로 맞추셨어요.
예, 축하드립니다.
네.
SSG 최정.
정답입니다.
야.
와, 너무 좋다.
예.
최정.
아주 다 하나가 되네, 그냥.
네, 유니폼이 최정 선수님, 네, 너무 좋습니다.
그러게. 너무 재밌다. 제일 소리가 먼저 들렸던 게 여기 앞에.
한화 최인호 정답입니다.
예. 오. 예.
와! 아니 근데 제 노래를 이렇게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아, 진짜. 아, 왜냐면 콘서트에서 많이 듣잖아요.
아, 듣죠, 듣죠.
그럼요. 이제 마지막 문제만 남아있는데요.
네.
음악 주세요.
사키우! 사키우! 두산 베어스 조세!
정답!
예. 자.
와, 일어났어요, 일어났어요. 와! 잘한다, 잘한다!
아, 잘한다. 예.
잘한다, 잘한다! 와!
아, 너무 귀엽다.
와, 대박!
진짜.
자, 마지막은 야구 상식 퀴즈입니다.
아, 진짜 상식.
네. 한화 이글스가 마지막으로 우승한 해와, 네, 끝까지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
아, 들어봐요. 일단 말해봐요, 그러면.
1999년도.
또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자,
우승한 해와 그 해에 태어난 아이돌은?
말하시오. 자.
1999년 마크.
야, 정답! 1999년 마크, 마크, 마크.
10개의 구단 중 역다 최다 연승을 기록한 구단과 연승 수는?
네. 어! 어.
22연승.
정답.
예!
아, 그때 김성욱 면도 안 했을 때.
현재 KBO 리그 통산 탈삼진 1위는 기아 타이거즈 양현종 선수다. 그렇다면 현재 양현종 선수의 통산 탈삼진 개수는?
야,
2025년 8월 25일 기준이에요?
이거 검색해 빨리.
1532개.
아닙니다.
Up입니다. Up입니다.
잘하시네.
잘하죠, 잘하죠.
진짜 잘하시네, 진짜 잘하시네.
2420개.
다운입니다.
예.
엘로키.
자,
2132개.
와!
Up입니다. 비슷해요, 비슷해요.
김주산.
네.
2155개.
야!
Up입니다.
진짜 가까웠어요.
2165개.
정답입니다.
야! <laughs> 표정이 지금 내가 다 했는데 저게 중간에 해먹네. 바로 1등 팀을 말씀드릴게요. 자, 1등 팀은 자, 누가 될지 롯데, LG, 기아, 발작 우승입니다. 축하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이제 게임도 하고 이제 배가 고프시죠? 드디어 제가 냈던 아이디어 두유면 김치말이국수를 여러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멜. 일단 냄새 합격.
개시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예. 잠깐만.
진짜 강추예요, 강추. 식감이 굉장히 비슷한데
맛있는데?
맛있죠?
그냥 파는 맛이다.
근데 면이 그냥 일반 면 같아. 야, 맥주 땡기지 않냐?
맥주 땡기지.
아, 근데 이거 야구장에서 먹기 되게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응.
간편하다.
응.
이거 밤에도 먹어도 되겠다. 야식하면서.
집에서 해 먹어도 되겠다.
저 면 좀 더 주세요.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정말.
영광이야.
정말로요? 인스타그램 좀 올려주세요. 잘 좋은 자리라고 좀. 어? 고맙습니다. 예. 너무 간편하죠? 또 면.
이 육수랑 요 면만 챙겨서 다니시. 다들 한 보틀만 드실 줄 알았는데 다들 두 보틀씩 드실지 몰라가지고 국물도 다 드신 거예요. 그렇게 맛있어. 어떡하면 좋아. 자, 여러분 맛있게 드셨나요? 네.
방금 전에 저희 경기가 끝났는데 2사 만루에서 삼진을 당해서 속이 아주 부대끼는데 <laughs> 김치말이 국수 만드신 거 먹으니까 속이 풀리는 개운한 맛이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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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상대팀이었는데 아, 이게 승리의 맛이구나.
아, 이게 승리의 맛이구나.
아, 이게 승리의 맛이구나라는 걸 느꼈고요.
잠깐만요. <laughs>
야구장에서 먹는 거라면 맥주랑 어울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
네.
합격입니다.
와, 너무 좋아요.
야! 그러게요. 자, 오늘 이렇게 시식평가단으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위에 보이시는 QR코드를 찍고 들어가셔서 시식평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은비였습니다.
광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여러분 와주셔서.
풀무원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고생했어요, 은비 씨.
아, 진짜.
자, 근데 오늘 이 시식회까지 하고 나니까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네.
정말 맛있게 드셔주셨는데 그래서 그런지 제가 정말 기분이 좋아요. 왜냐면 뭔가 임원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아, 왔어요?
아, 진짜로. 정말 여러분, 풀무원 지구식단 일상식으로 다양한 음식들이 대체 가능하고요. 특히 야구장이나 페스티벌 그리고 야외 나갈 때 캠핑 갈 때 너무너무 좋거든요. 이 김치말이국수 한번 가져가서 드셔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왜 이렇게 MC를 잘해요?
진짜 찐으로 좋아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 은비 씨 덕분에 시식회 너무 잘 된 것 같고 광희가 빵야 빵야 쏩니다. 올 가을 방구석 직관 야구 푸드로 두유면 김치말이 국수를 맛볼 수 있게 무려 100분에게 저희가 쏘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러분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더보기 봐주세요.
오랜만에 또 광희 선배님이랑 함께 했는데 광희 선배님한테 제가 큰 힘이 되었을지 모르겠지만 진짜 꼭 꼭 풀무원 한 자리 하셨으면 좋겠고요.
너무 큰 느낌. 진짜?
네, 일단 풀무원 지구식단의 매력을 너무 많이 느꼈고요.
네.
진짜 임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배님 응원할게요.
진짜 마지막 화이팅 할까요 그러면? 진짜?
축하드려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다음에 임원 광희에서 만나요. 안녕! 저 이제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제가 이제 팀광이었잖아요. 근데 임원광이 되는 거야? 뭐 상사가 되는 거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임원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풀무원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는 진짜 음식만 잘 만들어 진짜. 풀무원은 왜 이렇게 입이 무거운 거야? 이 등신대 이거 그냥. 아우 정말. 다음번 임원 강의에서 만나요. 아 진짜 만나자.